베이트 피시가 있는 곳을 찾아다니며 농어 탐사가 계속되고 있다.
저 끝에서, 저 끝에 지금 밑에, 밑쪽에 아래쪽에 끝에 schooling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캐스팅이 저기까지 안 가면은 안 물고, 그래도 포만 있는 데까지 들어가야, 그래야 얘네들이 와가지고 때립니다, 지금.
지금 보면 깊이 부는 거야.
지금 이제, 이제 안에 가라앉아 있다가 루어가 위로 지나가면은 위에서 때리죠. 밑에, 위로, 위를 향해서. 근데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저기까지 안 날아가서 minnow가. 근데 제가 지금 쇼크가 하나가 날아가가지고는 구자뿐만이 아니라 근데 오늘 뭐 여러 마리가 지금 나와줘가지고
서해 선상 농어 루어 낚시는 새벽부터 오후 늦게까지 온종일 포인트를 돌아다니는 부지런한 낚시다. 강한 파도에 테크니션들도 움찔한다.
자, 앞에 계시면 파도 넘어옵니다. 파도 넘어와요. 파도 넘... 오늘 같은 날은 좀 낮게, 탄도 낮게 던지세요.
바람 때문에 바람이 조금 터져가지고 minnow에서 지금 지그 헤드로 다시 바꿨습니다. 지금 덥석덥석 안 물어요, 진짜. 예, 조금 입질이 예민해졌어요. 예민해졌는데 숏 바이트 많이 나고, 근데 지금 마리수보다는 전부 다 사이즈, 예, 작은 사이즈가 뭐 거의 없어요, 지금. 나왔다 하면은 다 뭐 팔자 구자니까.
괜찮습니다. 오늘이 열두 물 정도 되는데 조고차가 사 미터 전후 정도 되니까 농어낚시하기 나쁘지 않아요.
가을 막바지 농어 탐사. 이들에겐 잊지 못할 가을이 될 듯하다.
강한 파도 속에서도 농어는 입질을 해준다. 휘몰아치는 바람을 뚫고 자신이 원하는 지점에 루어가 날아가고 그곳에서 입질을 받았을 때의 희열은 루어 낚시의 또 다른 묘미다. 이번엔 여조사도 입질을 받았다. 이번엔 분명 농어. 그 사이 랜딩 실력도 늘었다. 힘은 들지만 농어 낚시에 푹 빠져있다.
아, 칠자밖에 안 되네. 아. 아니, 아, 완전 장난 아니에요. 너무 재밌어요. 내일 또 하고 싶어요.
이번엔 더블 히트. 농어가 schooling 되어 있는지 한자리에서 연이어 입질을 받아낸다.
영도 화이팅!
야, 우리한테 끌려가는 게 아니고 끌고 와야 돼.
더블 히트야. 사실 근데 제 생각은 그래요. 이 농어가 비거리보다는 오히려 정투가 더 참 필요한 낚시가 아닌가. 보면 우리도 오전에 안에 깊숙이 벽 안쪽으로 때리지 않으면 입질을 안 하니까 그렇게 이제 기술적으로 좀 정투하는 낚시가 더 중요하다, 비거리보다는. 그러니까 루어도 마찬가지로 정확하게 날아가는 루어들이 더 이제 좀, 예, 필요한 낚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뭐 베이트 피시도 굉장히 많고 멸치가 많아요. 지금 막 멸치가 튀어다니는 게 아까 저 포인트에서도, 전 포인트에서도 막 보이더니 멸치하고 학꽁치.
베이트 피시가 풍부해 낚시하기엔 최적의 포인트.
오케이.
오, 사이즈 괜찮아요?
사이즈가 다 괜찮으니까 이번 것도 괜찮네요. 조금 무거운 지그 헤드를 썼는데 이것도 먹네.
지그 헤드는 조류에 덜 밀린다는 점에서 효과적.
뭐 괜찮, 뭐 아주 작지도 않고
사이즈는 계속해서 좋은 사이즈가 나온다.
여기 딱 들어오니까 그냥,
바늘에 걸려든 농어는 어떤 어종보다 격렬하고 반복적으로 반응한다.
아이고 힘 좀 쓴다.
스릴과 전율, 반전이 거듭되는 농어 낚시는 가장 역동적인 낚시. 한번 해보면 누구라도 이 낚시에 중독될 만하다.
아이고,
전신에 힘이 다 빠지고 나서야 녀석이 뜰채에 담긴다.
고맙습니다. 계속 이런 사이즈들이 나오네요. 좋습니다, 사이즈. 네. 아, 빵도 좋고요. 힘도 좋고.
끝까지 힘을 썼는데요?
네, 끝까지 힘쓰고. 농어들이 지금 사이즈가 이 정도 되면 뭐 쉽게 안 올라오죠. 오 인치, 오 인치 웜으로. 야, 이거 좀 무거운 걸 썼거든요, 제가. 이게 물이 안 가니까 아무래도 조금, 예, 조금 무거운 걸 써가지고 이게 사십, 한 사십오 그램 정도 나올 거예요. 웜이랑 합치면 한 오십 그램 가까이 나올 텐데, 이거 가지고 이제 바닥 끄니까 와서 그냥 바로 때리네요.
완전 바닥에서 본 거야?
바닥에서 물었어요.
선상 농어낚시의 일 번지 서해.
아이씨, 숏 바이트.
그 명성은 아직 그대로다.
히트!
그 사이 다시 입질을 받은 테크니션 이태근. 오늘 물 만난 듯 연이어 입질을 받아내고 있다. 지구력이 뛰어난 농어는 끝없이 고개를 부린다. 혹여나 바늘털이가 될까 조마조마하다.
아, 계속 치고 들어가는데? 그거 맞습니다. 이 맛에 서해에서 농어 낚시합니다. 어, 히트! 이 맛이야, 이 맛. 자, 저쪽으로 조금씩 이동해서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어, 나도, 너도 띄우지 마, 띄우지 마. 이 상태에서 띄우지 말고 옆으로 가. 옆으로 가. 쭉쭉. 쭉. 쭉쭉. 선장님한테 가. 어. 내려오지 말고 여기 있어. 거기 있어. 한 바퀴 감고. 자, 올리고 또. 자, 한 바퀴 감고. 잠깐만, 수덕. 어. 자, 띄워. 무 뽑듯이 조금씩 뽑아봐. 가만히 있어.
어, 올라왔다, 올라왔다.
올라왔어. 다 올라왔어. 어, 사이즈 좋다.
어, 너무 많이 띄우지 말고.
응, 사이즈 좋아. 야, 유, 유나 축하해.
손이 아파. 나이스! 두 마리 잡았어요!
어, 힘 많이 써요?
네. 아, 부실인 줄 알았어. <laughs> 아! 아! 두 마리! 아, 이거 뭐, 무거워.
오, 잘했어요.
자, 오늘 이, 이유나, 이유나 양 최대어네, 최대어.
아, 하면 자꾸 뭐가 나와.
잘했어요.
맞아요.
<laughs>
낚시하고 나면은 배가 너무 고파요. 체력 소모가 장난 아니라서 배가 너무 고프고 온몸에 알이 백입니다.
회수하면 내려오세요. 이동합니다.
네, 보통 사람들이 낚시 그냥 기다리는 거 아니냐, 지루한 거 아니냐 하는데 어, 그렇지 않고요. 완전 낚시는 스포츠다 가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중간중간에 여어가 굉장히 많고요. 그래가지고 입질을 받았을 때 로드를 세워가지고 얘가 저쪽에서 파고들면 앞에 여가 있으니까 쓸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 히트.
나이스!
아, 아 이건 사이즈 좀 된다. 이렇게 띄워서,
녀석이 꽤 힘을 쓴다.
예, 얘기하고 있는데 그냥 와서 때리네요. 다 고만고만한 사이즈들. 어, 빠졌어. 아, 랜딩률 오늘 백 퍼센트였는데 하나 빠졌어. 빠졌습니다. 근데 지금 사이즈들은 한 칠십에서 뭐 한 구십 사이. 사이즈들도 굉장히 좋고, 또 가을 농어답게 힘이 장사입니다. 힘이 장사. 네, 재밌어요. 이 맛에 또 서해에서 농어 낚시를 하는 건데 재밌습니다.
서해에서 펼쳐진 선상 농어 탐사. 서해 바다는 강렬했고 농어는 힘찼다. 그리고 테크니션은 열정적이었다. 그들에게 가을은 농어로 기억될 듯하다.
일 번 선수 사이즈 커. 응.
세 마리째.